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한번 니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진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하여튼 뭐 장기적으로는 발전용도 그렇고 연료전지 많이 쓴다 이런 거 나온 그림이었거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발전용으로는 뭐 연료전지 이걸 쓰는데 여기서 SOFC를 좀 많이 쓴다. 보면 이제 그 두산도 그렇고 이제 SOFC 쪽 박차를 가한다. 이게 아마 이제 최근 자료인지 옛날 자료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수소 트럭에서 SOFC라는 말을 하는 그 채널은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 니콜라 채널이 몇 개 있어요. 근데 SOFC를 얘기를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이게 뭐라 해야지? 이게 완전 특종이란 얘기지 결국은. 이게 저밖에 안 하는, 저밖에 얘기를 안 한다는 건 그만큼 조회수가 괜찮다는 얘기고, 아이온큐 빼고는 니콜라 나녹스인데, 나녹스는 이게 보는 사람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니콜라 쪽 계속 파다 보니까 그래도 SOFC 얘기하는 건 저밖에 없어요. 그러면 일단 뭐 저밖에 없으면 한번 가보는 거지 뭐. 그 보쉬도 이제 FCEV 해가지고 세레스하고 이제 저기 기술 제휴 해가지고 한다 그러잖아요. 결국 이거 같이 갈 수밖에 없어 이거는. 그리고 이제 지금 상용화 해가지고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가정용으로 쓰고 있는데 단지 사이즈가 크니까 너무 커가지고 이거 어떻게 줄일 수 있냐 그거 생각하면 돼요. 그 두산에서 SOFC 뭐 이런 거 지금 해가지고 계속 아마 이 건물마다 하나씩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소형, 아 뭐라 하지, 저장장치? 그러니까 수소를 활용한 어떤 저장장치라고 보는 게 너무 깊이 이해할 필요는 없고, 작은 어떤 그 저기 뭐야 에너지를 저장하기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ESS도 그렇고 번개가 푹 떨어졌을 때 번개를 저장하는 기술만 있으면은 떼돈 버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 물도, 그러니까 물을 활용해 가지고 물 이렇게 전기분해해서 쓰던지 아니면 뭐 그 뭐야 메탄가스인가 뭐 해서 쓰든지 뭐 그거는 이제 그런 원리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게 건물별로 하나씩 들어가서 잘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수요가 늘어난다. 수요가 늘어나면 주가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산에서도 하고 있고, 이거 이제 옛날 과거 자료예요. 그래서 니콜라 이렇게 뭐 치다 보니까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보쉬, CNH가 저거예요. 그 뭐지? 그 이베리코 그 유럽 공장 그쪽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솔직히 작년 올해 저희 뭐야 그 스펙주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막 난리 나고 뭐 엄청 떡상했었지. 이건 옛날 이제 저기고, 그때는 이제 약간 그 뭐 터지기 직전에, 터지기 전, 그러니까 요때 어간이었던 것 같아요. 차트를 보다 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매물대 이런 걸 저는 이거 잘 이런 관심도 없고 보지도 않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는 거를 확인해 보면 여기 매물이 이쪽에 쫙 깔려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그 저거는 없는 거죠. 개미털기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쭉 가면 되니까. 이거는 이제 무슨 뭐 STO라고 뭐 과매수 과매도 구간 표시하는 거라는데, 밑으로 내려온 거 보니까 이제 어떤 이제 과하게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몰리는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것도 뭐 다양하게 해보는 거죠. 뭐 이거 하나씩 저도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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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는데, 이제 다른 거보다 이렇게 차트 이렇게 세 개가 이게 뭐지? 이평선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한번 찍어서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바닥에서 지금 어젠가 엊그젠가 해가지고 18% 올랐잖아요. 한 1억이면은 1700인데 아이고야, 하여튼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에서도 아마 요거는 이제 세레스 파워하고 기술 도입해서 지금 조선소하고 이쪽만 할 생각이었나 봐요. 근데 요거 이제 자동차까지로 어떻게 보면은 전향 좀 저거까지를 넘겨야지. 그러니까 지금 이런 선박이나 그 어떤 규모가 큰 것들은 여기다가 쓰는데 이제 자동차까지 쓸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요거 현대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차후에는 요게 모빌리티 이런 쪽으로, 모빌리티가 여기로 들어가야지. 요로 이렇게 파워팩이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해보는 것도 장기적으로는 아마 이거 이제 사업 검토 단계고 뭐 하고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기술적으로 사실 좀 쉽진 않다 보니까 아마 당장 이렇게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수소 뭐 관련 이런데 세레스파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없는 말 하는 건 아니라니까요. 보니까 있으니까 얘는 원래 그 SOFC 저건데도 자동차 쪽은 아니었는데 이제 그 이베리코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제 조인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에너지 쪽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그 지금 그 뭐야 바이든 정부가 그 친환경 해가지고 뭐 플러그 파워인가 이런 또 파워셀 이런 쪽도 해가지고 굉장히 초반에 정권 초기에 막 밀어주고 했었어요. 테마주 비슷하게 다 알고 있었을 텐데 아마 옛날 자료고요. 세레스 파워하고 요 SOFC 기술 제휴. 그래서 지금 트레 BV라고 이거 지금 납품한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어디 뭐 저기 항운회사인가 뭐 해가지고 지금 납품을 했어요. 지금 최근에 저번 주인가 해가 납품해가지고 뭐 다들 니콜라 주주분들은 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좀 궁금하잖아요. 제가 알기로도 상용차 쪽이 스카니아가 되게 강세야. 근데 이게 스카니아가 분명히 준비를 내가 하고 있는 것 같거든. 뭐 좀 낌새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스카니아를 또 겁나 저기 일단 이 영상에서도 특종을 하나 또 낑겨 넣어야 될 거야. SFC는 계속 얘기를 했던 거니까 당연히 그거는 특종이고, 그러니까 뭐야, 스카니아가 분명히 뭘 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보니까 전기하고 이거 디젤 플러스 해가지고 하이브리드로 해가지고 지금 출시를 했더라고요. 이거 이제 공개한 거 보니까 아마 운행이 가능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디젤인데 아무래도 친환경 쪽으로 그 뭐야 매연하고 이렇게 나오면 안 되니까 그거 해가지고 하이브리드로, 원래 그 과도기가 하이브리드잖아요. 전기 쓰다가 디젤 쓰다가 왔다 갔다 쓰겠다. 양타 하겠다 이거죠. 양타. 야구 선수로 따지면은 이도류 이도류, 투수도 하고 저기요 타자도 하고 투타 겸용으로 쓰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제 생각에는 이게 스카니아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덤프나 이 상용 쪽에서는 지금 거의 강세야. 제일 세다고 이 회사가, 스웨덴 얘네가. 그러니까 얘네 움직임을 항상 예의주시해야 돼. 적군으로 알아야지 아군이 움직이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한번 쭉 찾아봤지. 또 이게 또 한 표 하나가 딱 나오더라고. 이거 이제 니콜라를 요걸로 이제 계속 이제 파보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볼보도 지금 뭐 전기 트럭 하고 있지, 스카니아도 전기 뭐 하이브리드 어쩌고 하고 있지, 메르세데스 벤츠도 수소 트럭 당연히, 그러니까 지네가 1등인 거 아니까 당연히 수소를 끼고 가야 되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트럭도 많이 한 3, 4등 하잖아요. 만트럭은 조금 이제 여기 한데 일단 전기도 하고 할 예정이다. 그리고 이 CNH가 보니까 니콜라랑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이베리코는 아니고, 이베리코는 <laughs> 돼지고기 이름이 이베리코네. 하여튼 요게 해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자기네가 상대적으로 그 어떤 그 메이저 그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그 니콜라를 끼고 유럽에서 한번 강세로 한번 저걸 해보겠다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텐차도 지금 인수한 거 보니까 그러니까 요 한 5개 업체가 현대 외에는 유럽 쪽에서는 강세기 때문에 도요타 현대 빼고는 다 얘네가 어떻게 보면 상위 랭커 조별로, 그러니까 브라질, 그 다음에 뭐 아르헨티나 뭐 조별로 이거 죽음의 조 한번 체크해 봐야 되잖아요. 조별 지금 리그에서 누가 과연 이길 것인가. 이게 이제 대진표예요, 대진표. 그러니까 앞으로는 요 차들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볼보 영상, 그 다음에 스카니아 영상, 벤츠 영상, 만 영상, 그 다음에 CNH 영상 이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이제 니콜라를 이제 쑤시고 들어가는 거죠. 이제 계속 갉아먹기 들어가는 거죠. 얘네들도 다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얘네는 유럽에서 개발만 하면은 지네가 다 써주는 거 아니에요? 자기네 옆집인데 옆집 당연히 써주겠지. 그러니까 니콜라도 그 움직임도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납품 정도도 체크를 하고 하는 것도 좋은데 업계 자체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반도체면은 반도체 경쟁 업체들이 어떻게 움직이냐는 거를 보고, 아, 반도체에서 AI 준비하니까 나도 준비해야지. 여기서 양자 컴퓨터 준비하니까 나도 준비해야지. 그런 식의 이제 회사들 그 있잖아요. 그 뭐야, 그 시장조사팀이라든지 빅데이터 팀이라든지 기획팀들은 어차피 그거 밥 먹고 그것만 하는 사람들인데 당연히 저도 리서치 그런 쪽 하는 사람은 아니고 그냥 좋아서 하는 거지. 이제 좀 회사 일은 다른 걸로 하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경쟁사 동향 파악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다. 그래서 CNH 한번 찾아봤어요. 했더니 그냥 이베코야, 이베코. 딴 거 없어요. 그래서 이 CNH가 뭐야? 근데 일반인들이 모를 정도면은 어떻게 보면은 잘 모르는 거죠. 근데 아마 그쪽 계통에서는 또 이름이 있는 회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또 궁금한 게 그게 또 궁금한 거예요. 그럼 내연기관차가 다 없어지면은 내연기관 공장들 싹 없어지면 이제 그럼 내가 하루아침에 이 내연기관 기술자 엔지니어였는데 야 너 다 접고 전기차 공부해가지고 전기차 저거 해. 너 수학 선생님인데 수학 선생님 갑자기 접고 야 너 내일부터 영어 가르쳐 하는 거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그러면은 이게 엄청 이게 사업 자체가 좁혀지면은 쉽지 않지 않겠냐 해가지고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뒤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어떤 구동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 다 틀린 거죠. 그래서 이런 배터리가 들어가고 이런 타이어가 들어가고 이제 구동장치 들어가고 뭐 요런 게 또 있더라고요. 초소형, 제 느낌에는 초소형 전기차 쪽은 빠르게 이게 확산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싸니까 싼 맛에 그냥 쓰는 거지. 이것도 지금 아직 가격은 이런데 이게 조금 더 싸지면은 이제 어떤 그 시내 주행이라든지 아예 이게 출퇴근용으로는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예전에 또 썼던 건데 이렇게 뭐 배터리 그냥 리튬 배터리, 이온 배터리 이렇게 해가지고 끼고 뭐 썼던 것 같더라고요. 신기해가지고 갖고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식이냐면 이 배출가스 기준이 이게 조금 좀 개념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LCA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드는 동안에 들어갔던 그 CO2 배출량 있잖아요. 제조, 발전, 폐기 단계에서의 배출량이 합산이 된대요. 그러니까 전기차라 그래서 LCA가 낮은 게 아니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가야 되냐면 전기차로 완전 다 확산되는 건 아니고 최소한 10년 정도는 그냥 전기차하고 뭐 가솔린이나 디젤 일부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혼재된 상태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대요. 내연기관차하고 전기차하고 같이 가는 거지. 그래서 지금 보면 연비 효율이 자꾸 얘기하는 거는 효율이 좋으면 일단 내연차도 좀 일부 쓰긴 써야 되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독일 엔지니어 기업 뭐 해가지고 뭐 이런 열 효율에 따라서 뭐 효율을 좀 증가시키는, 그 배출가스는 줄이고 그 연비는 좀 늘리는 그쪽으로 해가지고, 가솔린차 같은 경우는 디젤차에 비해서는 조금 그 매연이나 좀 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저는 바로 전기차로 싹 넘어가면 그 공장들하고 내연기관차의 공장들 그런 어떤 생산 인력들이 싹 없어지는 걸로 생각을 했더니 그거는 아니고, 이제 약간 유럽도 그렇지만 정치적인 영향 때문에 이 사람들도 다 표가 있는데 그 사람들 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LCA로 하게 되면은 전기차는 전기차대로 뭐 한 40% 차지한다 하면은 가솔린이나 디젤 일부 하이브리드가 한 3, 40% 차지하고 뭐 수소차가 차지하고 이런 식으로 한 10년에서 15년까지는 그렇게 연착륙하는 식으로 갈 것 같다, 이런 그 기사예요. 근데 뭐 자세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내용은 좀 어렵고 그냥 하여튼 바로 전기차로 확 엎어지기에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10년 내에는 전기차하고 가솔린, 뭐 일부 디젤. 전기차 그냥 승용차 쪽에서는 전기차, 수소차 뭐 이런 식으로도 가면서 그 가솔린 차가 들어가는 거고, 상용이나 트럭 쪽에서는 전기차하고 하이브리드 디젤 있잖아요. 아까 그 저기 스카니아 쪽에서 했던 그런 거, 그 다음에 수소차, 뭐 수소하고 하이브리드 뭐 해가지고 요런 이렇게 다양한 차 종류가 혼재된 상태에서 좀 이게 뭐랄까 좀 그 하나가 딱 독주하면서 쫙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막 혼재되는 거예요. 전기차도 있고 가솔린도 있고 전기 가솔린 세트, 뭐 전기 디젤 세트, 뭐 전기 가스 디젤 세트 뭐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혼탁하다 해야 되나, 좀 이렇게 혼재 적군과 아군이 혼재되는 뭐 그런 느낌처럼 하여튼 그런 식으로 흘러갈 것 같다는 게 이제 그 기사에 나오는 걸 봐가지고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니콜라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주식 전체적으로 했을 때 얘기인데, 그러니까 월급쟁이는 그렇잖아요. 일단 <laughs> 비트코인이 막 오르니까 사야 될 것 같아. 근데 주식도 그때 올랐으니까 사야 될 것 같아. 근데 그때 집도 안 샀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거를 지금 삼박자 그때 살 거예요, 그때 살 거예요, 그때 살 거예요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은 결국 아무것도 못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생각난 김에 뭐 다음 주에 뭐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은 뭐 해외 주식이든 국내 주식이든 그 계좌 하나 파가지고 또 슬슬, 이게 너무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안 해보는 걸 시작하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시작이 반이라는 게 결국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끝을 보게 돼 있어요. 누구나 그게 돼 있어. 다 그래요. 뒤쪽으로는 이제 니콜라 관련 얘기는 아닌데 그냥 주식하면서 답답할 때 한번 보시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생각하는 장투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가다가 또 또랑 만나고 또 숲 지나서 또 케이블카 타고 가다가 배 타고 가다가 또 다리 건너서 또 맨 마지막에 또 지옥 하나 있지 했다 들어가는 거라, 저는 이 그림을 보면은 진짜, 그러니까 이 그림을 봤다는 얘기는 주식을 좀 해봤다는 얘기죠. 이게 하도 많이 짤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참 쉽지 않은 길인데 그 사이사이에 뭐 돈도 써야 되고 뭐 애기도 어디 또 일이 있으면 또 돈 뭐 몇백 또 갖다 써야 되고 뭐 집도 사야 되고 뭐 수많은 그게 있잖아요. 아마 이 끝까지 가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그냥 진짜 뭐 감옥 가서 10년 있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파는 거지. 뭐 우량주, 싼 가격, 안정성인데 미국 주식은 여기에 해당돼요. 그래서 정보도 없지만은 비싸요. 안 사. 안 사면 그러면은 뭐야, 엔비디아가 한 250달러 비싼데 그럼 더 올라가. 뭐 300 더 비싼데 한 400 더 올라가. 뭐 테슬라도 마찬가지잖아요. 한 300달러에서 500달러, 700달러, 1000달러 넘어가면 못 사, 이제 아예. 싼 가격인 거는 싼 이유가 있겠지. 돼지고기, 그러니까 한우, 삼겹살. 한우는 비싼 이유가 있잖아요. 비싸니까 맛있는 거지. 안정성인 거는 애플, 아마존, 예, 코스트코 좋기는 한데 재미가 없어, 안 올라. 뭐 우량주 뭐 거기다 이제 플러스 뭐 하면은 뭐 QQQ나 뭐 저기 스파이가 되겠죠. 재미가 없어, 안 올라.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그거를 추구할 필요는 없어. 미국 주식 가려면 일단 비싸도 사야 되는 걸 알아야 되고, 안정성인 거나 이런 거는 포트가 더 너무 안정적이면 재미가 없어요. 싼 가격은 사실 그러면 싸게 주었다가 그 끝까지 다 발라먹긴 힘들어요. 그냥 진짜 뭐 무릎에서 사가지고 어깨에서 파는 거지, 내가 발바닥에 사가지고 꼭지에서 팔겠다, 이거는 욕심이지, 욕심. 해보면 알아. 이게 그냥 말이 그런 게 아니고 해다 보면 그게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올라갔는데 더 올라갈 것 같지? 내려오고, 또 내려왔다가는 안 갈 것 같은데 또 가. 그러니까 이건 숨바꼭질, 저기 뭐야, 술래잡기처럼 내가 가면은 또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고, 다른 방향으로 갈 줄 알고 밑으로 가 있으면 또 밑에서 또 다른 방향으로 가고 하니까 못 잡아요. 자신이 <laughs> 뭘 하는지 모르는 데서 그냥 이제 단타를 계속 치는 거예요. 그냥 계속. 저도 그때는 너무 심심해가지고 한 100만원 가지고 아침에 딱 거래량 보고 그냥 상승률 한 그 저기 뭐야, 그러니까는 25%인가 그 30%면 상한가잖아요. 그래서 상한가 어간 가기 전에 한 15% 되는 애들을 그냥 한 10만원씩 사봤어요. 10개씩. 그렇게 한 달을 했는데도 100만원, 100만원 아니고 그냥 한 30만원 했었나? 30만원인데 또 32만원. 몇 번 상한가를 먹었지 또. 30만원인데 뭐 진짜 한두 주 사가지고 상한가 먹어봐야 뭐 국밥 배터밖에 안 돼. 국밥만 계속 벌다가 마른 거예요. 나머지도 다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종목을 진짜 깊이 파고 들어가야지 안 팔고 있지, 아니면 상한가 한번 하고 그 다음날 또 연상으로 한 3번인가 상한가 간 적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차피 뭐 10,000원 넣었는데 뭐 10,000원이 뭐 20,000원 되고 25,000원밖에 더 되겠어요. 의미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금액을 좀 물량이 실리면서 그것도 내용을 알아야지 먹는 거지. 이것도 상당히 굉장히 많이, 그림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했다가 좋아, 그래서 매수했어. 근데 쭉 빠지잖아요. 이런 차트가 지금 이제 국내에 이런 차트들이 많아요. 그리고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여기서 빠졌을 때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게 블리자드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물타기 물타기 했다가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박스권을 넘어갈 수도 있고, 여기를 치고 완전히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그걸 하여튼 이 그림을 봤다는 것 자체가 그 다음 어떤 내가 주식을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하도 많이 봤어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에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뉴스가 계속 나올 때마다 사서 여기서는 어느 정도 털고 나가야 돼. 이렇게 파란색 이 봉이 한 4개 5개 이렇게 쭉 빠지잖아요. 그럼 이게 어느 정도 먹고 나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차트가 올라간다는 건 개미들이 막 해가지고 그 중요한 사람들이 많이 사가지고 이제 갖고 있다가 뭐 이 어간에 아니면 이 어간에 다 팔았겠죠. 팔고 쭉 빠지고 나가면은 이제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같은 건 쭉 올라가다 쭉 떨어지잖아요. 쭉 먹었다가 쭉 빼버리는 거지. 빼버리고 끝나는.
그 차트 하시는 분들은 그 차트만 봐도 금방 알더라고요. 이거 그냥 이제 뭐 재미로 철강 근데 반도체는 계속 끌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뭐 야호 야호 하고 있는데 금 가고 있으니까 뭐 이런 게 아니라 풍자하는 사업인가 봐요. 그 지금 어떻게 사요? 쉬는 시간에 사고 막 애기 엄마들 막 애기 보다가 막 유모차 끌고 나와서 주식 사고 이러면 이제 꼭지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얘는 좀 잘하는 친구인가 봐요. 반도체는 타이밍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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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타이밍이다 계속 꼬꾸라지고 있었다. 얘가 약간 풍자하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어떻게 또 반도체도 영향이지만은 해외에서도 뭐 찍어 누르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국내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덩치가 크다 보니까 완전히 쭉 올라가면은 그럼 차트 자체도 올라가지만 코스피도 같이 올라가야 돼가지고, 근데 달러가 올라가면 달러 1200원, 1250원 올라가면 이게 또 부담이 있기 때문에 다 던져요. 그러니까 쉽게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달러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국내에는 그 개미들도 많이 사긴 하는데 개미보다는 주포가 거의 대부분 기관이니까 외인인데, 달러가 올라가면 부담이 되잖아요. 달러가 10% 올라가면 앉아서 그냥 10% 손실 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던질 수밖에 없어. 던지게 되면 또 달러가 밑으로 내려오면 당연히 또 올라가지. 그러니까 달러 보고 삼성전자 하셔도 돼요. 아니면 헤지로 달러 사고, 아니 그러니까 삼성 사고 달러 뭐 레버리지나 그 달러 인덱스 사가지고 이렇게 그 뭐냐 이렇게 헤지 하셔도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거 이렇게 움직임이 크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죠. 뉴턴도 옛날에 했다는데 이거 비트코인처럼 올라가다 쭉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뉴턴도 못해. 이 박사도 쫙 샀다가 그냥 다 털고 나요. 개미 털기 당해, 뉴턴 털기 당한 거죠. 이거 그냥 짤인데 유명한 짤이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laughs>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 인생은 한강물 아니면 한강물, 보통 한강물이 많죠. 그 뭐 이런 그냥 재미로. 그래서 이렇게 이 개구리를 안다는 건 그만큼 이제 많이 물려가지고 이제 그냥 기다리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짤 보면서 그냥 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식이 힘들긴 힘든데 뭐 니콜라 같은 경우는 유럽 그것도 좀 파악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